한선천입니다. 우선 이렇게 비가 많이 내렸는데 이렇게 또 관객석을 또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비클래스라는 이 연극 작품은 저에게 정말 뜻깊은 작품이었습니다. 저의 첫 연극이었고 또 이제 배우분들하고 함께 그리고 또 연출님의 또 노트라던가 <laughs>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알려주시면서 정말 저에게 있어서 굉장히 배울 수 있는 작품이었고 많은 거를 공감하고 얻어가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 비클래스 안에서 제일 좋아하는 대사가 약간 지금의 너는 미래의 너가 만들어지고 있어 라는 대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, 정말 지금의 우리 봉선에서 함께 있었던 이 많은 배우분들 하면서 어, 같이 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보고 배울 수 있었고 그리고 정말 뒤에서 많이 노력해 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감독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봉선은 이제 가지만 <laughs> 또 다양한 곳에서 이제 많은 친구들 다 열심히 활동하고 있을 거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